어떻게 두 번 해요? 빨리 얘기해. 두 번. 저기 대표님
아니, 땡기고 나서 얘기할 거예요.
네.
말씀 나중에 하실 것 같으니까.
대표님 죄송한데 이게 장소가 너무 협소해가지고요. 땡기고 나서 이렇게 현판 뭐 박수 치는 걸 저희 스틸 선배님들 두 번만 한 번 하고 한 번 더 이렇게 바꿔서 주는 거예요.
의장님.
죄송합니다. 유의동을 뒤로 더, 뒤로 하태경 의원님 뒤로 바짝 붙으시죠.
좀 더 원내대표님 더 들어가시면 예, 더 들어가시면.
김수민 의원 이쪽으로 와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주문을 해주세요.
아, 내리는 건 한 번 하고요.
네.
박수 치는 거 두 번.
오케이.
제가 말씀드리면 돼요.
예, 예.
일단 앞에 한 번 보시고요. 자, 내릴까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더 붙여주십시오. 네.
한번 더 갈게요. 잠깐만.
죄송합니다. 앞에 이제 스틸 한번 바꿔주세요.
자, 자, 자.
바꿔주세요. 스틸 바꿔주세요.
내려가세요. 예. 박수 치는 것만 다시 한번.
자, 대표님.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대표님, 박수! 우리 양 대표님, 한번 이렇게 한번 잡아주세요. 양옆으로 끝으로 이렇게. 살짝, 예, 그렇죠. 앞에 보시고요.
앞에 보시고요.
네, 뭐죠? 국활비 폐지도 바른미래당에서 제안했고 국활비 폐지가 이루어졌고 그것으로 바른미래당 국회의원들의 자세와 실력이 분명히 알려진 것인 만큼 이번 국정감사에서 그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해 주기 바랍니다. 특히 경제가 아주 엉망이에요. 투자가 줄고 고용도 줄고 수출도 줄고 산업 전반이 지금 어려운 처지에 있는데 중소기업, 자영업자, 영세 상공인들 갈 길을 못 찾고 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으로 저소득층에 대한 지원을 늘리겠다고 하고 했지만 저소득층은 더 어려워지고 있고 사회적인 격차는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국회에서 우리 민생 경제를 살리고 경제를 살리는데 특히 우리의 당력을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 또 지금 진행되고 있는 평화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할 안보 문제에 대해서도 적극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관영 원내대표, 또 권은희 정책위 의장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이 바른미래당이 지금 사실 좀 어려운데 이번 국회 국정감사를 통해서 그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해서 바른미래당이 이 새로운 정치 세력의 중심이 된다, 이런 것들을 꼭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오늘
대표님도 한 말씀 하시죠.
바른미래당 국정감사 종합상황실 저희가 워크룸이라고 이렇게 명명했습니다. 현판식을 갖게 되었는데 정말 비장한 각오를 갖게 됩니다. 바른미래당이 민생 실용정당, 정책정당으로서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제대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이번 국정감사가 정말 우리 국회의원들이 혼연일체가 되어서 또 팀플레이를 잘 해내서 대안정당으로서 국민들에게 신뢰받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하고, 작년에 사실 바른정당 또 국민의당 이 두 정당이 사람은 적었지만 정말 국정감사 잘한다 이런 얘기들을 사실 많이 들었습니다. 이제 그 두 정당이 만났기 때문에 올해 더더욱 크기는 작지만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정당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게 됩니다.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국정감사 기간에 또 저희 먼저는 저희 소속 의원님들이 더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또 보도가 되고 또 국민들에게 알리는 일도 그에 못지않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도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한 말씀 하셔. <laughs> 그래요.
네, 이것으로서 현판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자리에 그 이제 임재훈 의원 나오셨는데 임재훈 의원 가운데로 좀 와보세요. 이제 우리 당의 또 새로운 그 새별로 이분이 이제 국정감사에서 아주 그 의정 활동을 통해서 당력을 키우는데 큰 역할을 해줄 겁니다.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예. 저 손 잡아주십시오. 예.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저는 됐어요. 예.